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삼부토건 오늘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로 정지가 됐죠. 아무래도 월요일에 거래 재개가 될 겁니다. 자, 일단 월요일에 거래 재개가 될 건데, 그죠? 월요일 거래 재개가 될 건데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사실들이 있죠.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 누구죠? DYD입니다. DYD, 그죠? DYD인데 오늘 DYD의 주가가 마이너스 24%가 나왔어요. 보시면은 얘가 최대 주주인데 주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것은 이유가 뭘까요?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확인해 볼게요. 자, 오늘 동향을 확인해 보시면은 어디서 많이 물량이 나왔죠? 개인 투자자. 결과적으로 물량이 뭐 24%나 빠졌는데 뭐 크게 안 보여요. 도대체 어디서 물량이 이렇게 빠진 건지, 그죠? 보이는 게 없다. 근데 지금 보면은 금융투자에서 엄청나게 팔아댔었고, 기타 법인에서도 엄청나게 팔아댔었고, 그죠? 거의 너덜너덜해졌어요, 회사 자체가. 최대 주주가 이 모양 이 꼬라지인데 삼부토건이 어떻게 좀 잘 되겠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부토건 그래서 끝났냐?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끝나지 않았다. 아니, 어떻게 반기보고서 의견 거절 나왔고 최대주가 이렇게 걸레짝이 됐는데 어떻게 좀 이게 안 망했다고 할 수가 있냐. 회사가 안 망했다는 게 아니고요. 시세가 안 망했다는 겁니다. 시세가. 무슨 말이냐. 일단 월요일에 단기적으로 빠질지 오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보통 빠질 확률이 높게 보죠, 아무래도. 근데 아마 월요일에 분명히 빠진다라고 했을 땐 이거 손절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손절하는 사람이 진짜 많을 거다. 왜 그런 거냐면은 우리가 지금 삼부토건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이 많이 깨졌어요. 물론 믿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믿음이 깨졌다. 근데 월요일에 내 눈으로 직접 급락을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정신이 나가겠죠. 그쵸? 정신이 제정신이 아닐 겁니다. 핸드폰 덮어놓고 보고 덮어놓고 보고 반복을 할 거예요. 그러다가 이거라도 건지자 하고 매도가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일단은 얘가 관리 종목에 들어갔잖아요. 그럼 사실상 얘네가 뭐 배임 횡령 이런 것만 없다라고 하면요, 내년 3월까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 2, 3, 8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남거든요. 8개월 시간 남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전환사채가 있어요. 상상인증권이 가지고 있는 전환사채 물량이 1150만 주 정도 있는데 얘네가 주당 1300원이거든요. 1300원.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게 150억입니다. 근데 요 물량 자체가 8월 30일에 전환가액 조정이 돼요. 7개월마다 조정되는데 얘네가 6월 30일에 발행을 했었기 때문에 언제? 8월에 전환가액 조정이 됩니다.
8월에 7개월이니까 1월, 이게 24년도 1월에 한 번 됐고, 그 다음 24년도 8월에 한 번 돼요. 근데 1월에는 전환가액이 1,300원인데 그 위어가지고 조정이 안 됐다. 근데 일단 8월, 이번 연도 8월에 뭐가 된다? 전환가액 조정이 됩니다. 근데 요 부분들이 1,300원에서 액면가가 1,000원이기 때문에 1,000원으로 조정이 될 거예요. 1,000원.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전환가액 조정을 위해서라도 주가를 굳이 급등시킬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가 밀리면서 알아서 던져줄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8월 달에 한 달 평균값, 그죠? 가격 평균 가격이죠. 한 달 평균 가격. 그러니까 8월 1일부터 따지면은 가격이 여기잖아요. 그죠? 1,500원, 1,500원, 뭐 1,400원, 1,300원 다 더해. 다 더해서 나누기 얼마에 나누기 20을 해요. 다 더한 가격에서. 그러면은 한 달 평균 가격이 나올 거 아니야. 주식 예를 들어서 한 달 평균 가격이 1,000원이었어. 1,000원. 1,000원. 뭐 예를 1,100원이라 합시다. 1,100원. 그리고 주가가 밀려서 8월 23일부터 8월 30일까지 평균 단가가 900원이었어. 그리고 그 마지막 날에 단가가 900원이었어. 그러면은 요거 한 달 평균값, 일주일 평균값, 당일 평균값 다 더합니다. 다 더하면 얼마예요? 2,900원이죠. 2,900 나누기 3을 해요. 얼마요? 뭐 990원 정도 되겠죠. 근데 액면가가 1,000원이기 때문에 전환가액을 얼마로 조정돼요? 1,000원으로 조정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최대한 주가를 누르고 있어야 전환가액이 1,000원으로 맞춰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시켜버리면 전환가액 조정이 안 되겠죠. 얘네들은 최대한 전환가액을 낮게 만들어서 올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닥권에서 개인 투자의 투매 물량을 받아내려고 할 거고요. 핵심은 그거예요. 이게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빠져서 영원히 빠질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이렇게 반등 나온다고요. 이 부분을 인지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저는 정말로 좀 솔직히 아쉽거든요. 삼부토건 관련돼서. 왜냐면은 제가 정말 삼부토건 좀 위험할 때마다 찍어드리고 상황이 좋지 않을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삼부토건 지금 좀 정리를 좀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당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작년 10월 26일 그리고 3월 22일 이번 연도 여러분께 조회수 많이 나왔죠. 다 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삼부토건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다. 팔라고 4월 6일. 그리고 반등 타점 어디 말씀드렸어요? 4월 23일에 반등 나올 수 있다. 그죠? 임금 체불로 급락시키고 단기 반등 나올 거다. 이렇게 하면서 급등의 신호탄이다. 세력들의 개미터는 방법 지금부터 확실히 알려드리겠다. 자, 요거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자, 10월 26일 매도해라 빠졌죠. 그 다음에 4월 20일 매도해라 빠졌죠. 4월 또 며칠이요? 4월 5일 매도해라 또 빠졌죠. 4월 23일 뭐라 그랬어요? 제가 임금 체불로 급락했을 때 타점이다. 그쵸? 얼마예요? 1200원이죠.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2000원까지 올라갔어요.
2,000원까지, 그죠? 1,900원. 50% 정도 올라갔죠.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세력들은요, 여러분들의 항상 최악의 뉴스, 가장 안 좋은 뉴스를 만들어서 투매를 유발시켜서 이 물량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좋은 뉴스를 띄어서 팔아먹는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반기보고서 의견 거절로 인해서 급락이 나왔잖아요. 이 부분 어떻게 한다? 이 부분 반등시키면서 물량 털어먹을 거다. 근데 이게 일단 8월 30일에 전환가액 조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 횡보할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되고, 그리고 미국 대선 전에 젤렌스키가 뭐 하려 그래요? 승부를 보려고 하잖아. 우크라가 러시아를 공격한 이유가 미국 대선 전에 승부수 띄운 거예요. 우크라이나에서. 그럼 미국 대선 11월이잖아요. 그럼 이 전후로 무언가 마무리될 움직임이 보여질 거란 말이죠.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재건주가 한 번 더 출렁출렁거리면서 올라갈 수 있어. 우리 이 기회에 반드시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렸죠. 반기보고서 의견거절 나올 가능성 있다, 의견 나올 가능성 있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보시면 알겠죠. 8월 9일부터 8월 11일, 8월 12일까지 계속 뭐라 그랬어요? 반기보고서. 반기보고서 중요하다. 반기보고서 결국 터진다. 반기보고서 중요하다. 반기보고서 중요하다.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이 부분들 정말 좀 아쉬운 부분인 게 계속 반기보고서 관련돼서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렸는데 좀 살짝 좀 아쉽긴 합니다. 솔직히. 그때 영상을 잠깐만 좀 보면요. 자, 요때, 그죠? 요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만 보겠습니다.
저는 이 삼부토건의 반기보고서가 제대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한 핵심을 아셔야 되는 게 반기보고서에서 안 좋은 이슈가 나왔다고 해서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돼요. 보통 이때 다 매도할 거거든요. 근데 반기보고서에는 어떠한 이슈가 나와도, 즉 회계감사인이 의견 거절이라는 최악재의 악수를 두더라도 거래정지를 당하지 않습니다. 왜? 삼부토건은 코스피이기 때문이요. 코스피와 코스닥의 규정이 조금 다른데요. 여러분께 지금 구간에서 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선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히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실 거고, 이거 상폐당하면 어떡하지? 거래정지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실 텐데, 자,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건 내년 3월에 감사 보고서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연도에 반등 나올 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의견 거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거래소 공시 보시면 알겠지만 의견 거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얘네들이 의견 거절 나온 후에 제가 지금 정확하게 삼부토건 여러분들 아직도 믿으시는 분 많은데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믿으면 안 돼요. 지금 구간에서. 왜냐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삼부토건이 이렇게 의견 거절을 받았는데 의견 거절을 받은 이후에 대해서 요즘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보면은 연결회사는 매수인에게 융자 매매대금의 이자 비용 등을 가산한 금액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그죠?
자, 도시개발법상 실시 계획 인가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이렇게 해야 된다. 이 상황은 계속기업 가정에 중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요인으로 판단된다. 쉽게 얘기해서 자, 연결회사는 2024년도 4월 4일 보유 중인 일부 용지를 1,300억에 매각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으나 계약 체결일로부터 1년 6개월 이내에 해당 용지에 대한 도시개발법상 실시 계획 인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연결회사는 매수인에게 융자 대금의 이자 비용 등을 가산한 금액을 반환해야 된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반환해야 되는 건데 뒤에 얘기가 나와요. 이런 상황은 만약에 이게 반환을 해야 되게 되면 회사에 돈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회사의 존속 능력에 의문을 제기하게 되는 거다. 회계사가 봤을 때. 그러니까 회계사가 이걸 만약에 갚아야 되면은 이 회사는 존속하기 힘들 텐데 이런 거를 이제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회계사 쪽에서 입장을 하는 거죠. 이제 내놓으라는 거예요. 자, 경영진은 계속기업 가정의 적정성을 평가하기 위하여 요약반기 연결재무제표로부터 12개월간의 기간에 대하여 자금 수지 분석 및 기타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경영진은 해당 자금 수지 분석에 사용한 자금 조달 계획에 대하여 충분하고 적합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였다. 그쵸? 이 부분이 뭐예요? 너희가, 회계사가 얘기하는 거야. 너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돈을 썼는데 어디다 썼는지 가지고 와. 어디다 썼는지 가지고 와. 이렇게 했는데 못 갖고 오는 거야. 회사 쪽에서. 제출 안 하는 거야. 그럼 자료가 있어야 회계감사인이 감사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뭐 하는 자료 안 주니까 의견 거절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뭐라고 해요? 향후 대책에 회계법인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의하여 충분하고도 적법한 감사 증거를 제공함으로써 의견 거절 사유 해소에 역량을 집중하여 향후 감사 시 해당 사항의 해소 및 적정의 의견을 도출할 예정이다. 구라라는 거예요. 구라. 애초에 회계법인과 긴밀하게 소통하였으면은 의견 거절 안 나오죠. 자료를 안 주니까 의견 거절이 나오는 거예요. 형식적인 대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삼부토건 물려 있거나 아니면 아직도 희망회로 돌리시는 분들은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분명히 기술적 반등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올라갈 때 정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대응이 필요하다. 제대로 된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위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게요. 010-9201-6329 여기로 그냥 귀찮으시니까 여러분들 숫자 3번 입력하셔서 삼부토건인 거 아니까 숫자 3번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월요일에 분명히 급락을 할 텐데 급락을 잡으면 안 됩니다. 왜? 바닥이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요게 급락을 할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바닥을 기어줄 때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혼자 또 빠진다고 물타서 최대주 되지 마시고요. 물량 모으지 말고 정확한 타점에 매수하셔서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하고 1대1 소통은 절대 할 수가 없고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에 그냥 이렇게 3 입장해 주시면 눌러주시면 텔레그램 초대해 드려서 제가 삼부토건 관련돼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아직도 삼부토건 과거처럼 제가 영상 꽤 찍어드렸는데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셔서 영상 계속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제일 좋은 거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몇 번이요? 010-9201 자, 6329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면 돼요? 간단하게 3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텔레그램 방 이쪽에 운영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방 이렇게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셀리드 봐봐요. 셀리드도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셀리드 경고할게요. 절대로 들어가지 마세요. 정말 저런 거에 당한 사람 너무 많이 봤습니다. 갭하락 출발시켜서 상따 물량 털고 단단꾼 다 붙여서 올리는 전략 지긋지긋하다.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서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매수 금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주가 자체가 여기서 빠지기 시작하더니, 그죠? 26%, 28% 빠지기 시작하더니 어떻게 종가는 6% 마감했습니다. 다 빠졌죠. 들어간 사람 어떻게 해요? 순식간에 마이너스 20%예요. 이러한 부분들 다 눈에 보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세력들을 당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그냥 3 입장 세 글자 남기셔서 텔레그램만 들어오셔서 제 의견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 당연히 무료로 제가 텔레그램에 초대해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고요. 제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부분들 이렇게 입장 요청이라고 제가 받아요. 문자 확인해서 하는데 이렇게 4월, 8월 2일, 8월 3일, 8월 6일 이런 분들은 제가 입장을 안 시켜드리는 이유가 문자가 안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인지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부분들은 확인되면 입장시켜 드릴 거니까 설명 링크에 텔레그램 링크 놓겠습니다. 들어오셔서요. 정확하게 대응 한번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삼부토건 같은 종목 분명히 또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조금 역배열의 안 좋은 종목들 걸어낼 수 있는 검색기 드릴 테니까 꼭 이런 종목 검색기에 나온다라고 했을 땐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또 검색기에 걸리는지 확인해 보시고 꼭 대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삼부토건처럼 단기적으로 환기 종목에 대한 부분, 관리 종목에 대한 부분, 감사 의견에 대한 부분, 이런 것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볼 수 있는 것도 기법이죠. 사실 그냥 읽으면 되는 거지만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해석을 해서 어떻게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지, 주가가 빠진다고 무조건 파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이 물량을 받아서 정리를 해야 되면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거래가 터져야 세력들이 개인한테 물량을 또 넘길 수 있잖아요. 이러한 부분들까지 제가 기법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기법이랑 그 다음 검색기 꼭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손실 본 거 제가 이 생물보안법 관련주 하나 있거든요. 생물보안법 CDMO 관련주 요것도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이 종목 있어요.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이 종목이 있는데 제가 이 종목을요 이때 추천드렸거든요. 요때 5,300원에 추천드리고 바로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몇 프로 갔어요? 40% 올라갔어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생물보안법 관련된 종목을 추천드렸잖아요. 그쵸? CDMO 관련주. 그쵸? 요거 꼭 봐야 된다 추천드렸고 요거 급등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8월 7일 보이잖아요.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그쵸? 뭐라 그랬어요? 자, 미국 생물보안법 CDMO 관련 무조건 확인해야 되는 이유. 분명한 건 세력들이 가장 매집을 많이 하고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8월 7일 언제입니까? 날짜 보시면 이때죠. 그쵸? 5,300원 종가 마감됐고 어떻게 됐다? 이렇게 40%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제가 CDMO 관련된 히든주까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예요. 히든주. 요것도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법, 검색기, 히든 종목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고 반드시 3 입장 남기셔서 삼부토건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계속해서. 그죠? 꼭 입장하시고요. 자, 요 기법, 검색기, 히든 종목 이거 뭐냐면요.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상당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10만원에서 150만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40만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1,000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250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3분의 1 내지 2분의 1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010-9201-6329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010-9201-6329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제가 히든 종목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꼭 한번 참고해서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뭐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세요. 판단 여러분들이 하시지만 너무 똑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상한가 두 방 이후에 주가를 말도 안 되게 뺐죠. 상한가로 물량을 매집해서 뭐 했어요? 고의적으로 하락을 유도했다라는 겁니다. 고의적 하락을 유도하고 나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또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한가를 만들었어요. 하한가를 만들고 밑에 구간에서 박스를 친 이후에 매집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장기 이평선 밑에서 일부러 검색기가 안 나오게끔 만들어 놨다라는 겁니다. 보통은 검색기에서 뜨는 거는 장기 이평선 위에서 뜬단 말이에요. 종목이. 그러니까 일부러 이 밑에서 노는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이 누구랑 똑같냐? 얘랑 똑같다라는 거야. 얘 봐봐요. 매집 후에 고의적으로 주가 누르고 어떻게 돼요? 악재를 노출시켜서 급락을 상한가를 만들었죠. 바닥권에서 매집을 했잖아. 지금 아까 이 차트 여기 부분이란 말이야. 지금이 봐봐요. 거래량 터진 이 부분이잖아. 지금 보이죠? 근데 이 친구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한 번 더 거래량 터진 다음 어떻게 됐다? 검색기 안 나오게 똑같이 만들어 놓고 12배 보냈다라는 거예요. 12배. 이렇게 주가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이브이첨단소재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엄청난 작전주였어요. 근데 지금 이 차트랑 이 차트랑 이 차트랑 어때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움직임 자체가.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 이 바이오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갔고, 제가 대봉LS라는 종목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서 거의 100% 이상 주가가 올라갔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엄청나게 폭등이 가능할 수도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 자, 선착순 다 3명께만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필요하신 분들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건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필요하신 분들 한번 받아가셔서 체크만 한번 해보세요. 어떤 회사인지. 계속해서 유상증자가 대주주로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주주가 꽤 지분을 늘리고 있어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 종목 반드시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이노 히든 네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